되게 이쁘네. 오랜만에 비행에 가게 돼서 가방을 이제 쌀 건데 <laughs> 지금 잠시만 일단 열어가지고 정리를 하고 가방에 뭘 싸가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진짜 정리가 일도 안 됐어요. 왜냐면 제가, 아니야 이건 변명의 여지가 없긴 한데 뭐 그냥 뭐 있으면 또 처박아놓고 안 쓰고 그랬었어가지고 아무튼 같이 정리를 해봅시다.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건데 뜨거운 물 넣어서 안고 자면은 되게 따뜻해서 벙커에서 쉴 때 가지고 다니는 거. 아, 이거 너무 더러워, 가방! 이거는 레이오버 나갈 때 그런 귀걸이 같은 거? 그냥 여기다가. 아니, 이 쓰레기통을 버릴 건 좀 버리자. 이거는 맨날 들고 다녀야 되는 돼지코. 이번에도 들고 다녀야겠죠? 왜냐면 저는 유에스에이를 가니까. 가방 정리를 했어요. 더러운 거는 뺐고 장갑이랑 마스크 여분으로 가지고 다니고 있고, 이거는 아 이거 진통제랑 알코올 수압, 그 외에 막 소화제 이런 거 약 다 여기다 놓고, 어떤 비즈니스 attire랑 잠옷, 렌즈, 그냥 영양제. 일할 때 쓰는 안경인데 이렇게 완전 못생긴 그냥 네모 안경이에요. 이거 쓰고 있으면 일단 엄청 나이가 들어 보이고, 그리고 되게 깐깐한 기숙사 사감 느낌이 나거든요? <laughs> 크루들 기싸움에서 지고 싶지 않대. 이건 아까 진짜 하나하나씩 있었던 잡동사니들을 여기다 다 뒀어요. 이거는 스타킹 여분으로 챙겼고, 이거는 기내용 신발, 이거는 장바구니예요. 그 자체로 들고 갔다가 그대로 레이오버까지 들고 가려고 합니다. 이 가방도 방금 정리를 했거든요. 이거는 제 핸드백인데 이것도 그냥 보여드리고 싶어서 별거 없는데, 지금 비행의 필수템은 이렇게 펜 같은 거를 여기다 옆에다가 두고, 이거는 바셀린이고, 이거는 메모지? 이거 계산기인데 요즘에는 잘 안 써요. 예전에 서비스가 바뀌기 전에는 좀 썼어요. 그때는 갤리를 담당할 때 한 카트에 뭐가 몇 개 실려야 되고 몇 줄이 실려야 되고 뭐 이런 걸 <laughs> 계산할 때 그냥 뚱땅뚱땅. 그리고 이거는 안 돼. 벙커에서 쓰, 쓰거나 아니면 호텔에서 쓰는데 따뜻해져가지고 잠이 잘 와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쓰고 있는 파일, 스티커 같은 것도 있고요. 이런 스파이더맨 스티커도 있고, 스티커 같은 경우는 언제 쓰냐면 중국이랑 일본 비행할 때 팟 같은 게 하나 더 올라가는데 그게 구분이 안 되니까 이런 거를 써서 붙여놓고는 했어요. 근데 요즘에는 쓸 일 없으니까 이런 거 붙여놓으면은 제가 또 관종이기 때문에 좋아하더라고요. 아, 리, so cute 이러면서. 핸드크림, 어, 다 썼네. 이거 바꿔야겠다. 바로 옆에 있는 걸로 바꿔줍니다. 아무튼 카밀 핸드크림 이거 독일 베를린 가서 샀어요. 여기는 손톱 정리하는 거가 있네요. 이것도 다 어, 호텔 어메니티에서 가져온 거야. 그건 이거 마스킹 테이프인데 이런 걸로 그 아까 뭐 이런 노트 같은 거 애들한테 뭐 적어야 되는 거 뭐 삼십구 에이 손님 술 너무 많이 마심 이런 거 있잖아. <laughs> 이런 거 써서 갤리에다 붙여놓으면은 애들이 알, 알 수 있게 뭐 한다든지. 그 이거는 keychain이고 유니콘 돌고래. 제 keychain 정도? 초점 랜디스 도넛 이거 아이언맨 투에서 아이언맨이 도망갔다가 퓨리가 찾아갔을 때 그래서 랜디스 도넛이 아이언맨 도넛이라고 막 하고 그런다던데. 이거는 제 애플워치 에어팟. 이쁘죠? 프릴리 향수도 여기다가 넣어놨어요. 들고 다니려고 이제. 이거는 <laughs> 체온계. 막, 아! 뭐지? 오늘 목 좀 아픈데? 이러면 괜히 재보고. 그리고 여기에는 제 여권. 이거는 와칸다. 와칸다 사람이에요, 사실 제가. <laughs> 아, 구라고 여권 케이스예요, 여권 케이스. 이거는 제가 첫 솔로 레이오버. <laughs> 그냥 의미 부여를 하고 싶어. 왜냐면 제 첫 솔로 비행은 쿠웨이트였거든요. 우리 회사에서 제일 짧은 턴이어가지고 뭔가 그걸 첫 비행으로 치고 싶지도 않고 뭔가 그 다음에 치앙마이가 뭔가 제 첫 비행이라고 항상 말하고 다니는데 그때 산 뭐라 해야지? 파우치? 여기에는 카드 같은 거, 뭐 내가 크루임을 증명하는 거, 그리고 내가 이 비행기를 탈 수 있다 이런 거. 이것만 하나 보여드리면 승무원 등록증이에요. 이거는 한창 제가 승무원 준비할 때 돈 들여서 찍은 거고, 그래서 제 얼굴이랑 사뭇 다릅니다. 아무튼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수트케이스 하나 남았네. 수트케이스. 아, 그래도 뭐 지금 정리하겠다는데 정리하면 되지. 진짜 계속 그냥 입고 다니는 옷을 여기다 그냥 던져놓은 거야. 근데 정리를 잘하는 승무원이 있고 정리를 못하는 승무원이 있고 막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어?
한번 제 나름대로 잘 해보겠습니다. 신발은 그냥 샌들 하나. 쫄인데 이거 상파울로 가서 샀거든요. 이게 유명한 하바이나스 쫄인데 이게 반짝반짝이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너무 예뻤어요. 여기 이렇게 S, J 해가지고 이니셜 박아놓고 이거는 플라밍고 같이 이렇게 넣어줄게요. 옷은 뭘 넣을 거냐면 이거는 아디다스 티셔츠. 뭐 조식 먹으러 갈 때 잠옷도 챙기고 저번에 에이치앤엠 갔을 때 원피스를 하나 샀거든요. 그래서 이 원피스를 한번 개시해보려고 한번 들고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옷도 챙겨줄 거고요. 옷도 보라색이고 하니까 이거를 가져가주겠습니다. 가방 안에. 다리 엄청 집착하는 편이라서 이렇게 이거 요가링. 요가링도 이건 포기할 수 없어요. 아니면 다리가 피로가 안 풀려요. 이런 걸 안 하면. 근데 평소에는 이게 좀 헐렁하거든요. 제가 끼면은. 근데 비행 끝나고 하면 이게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갈 정도로 엄청 붓고 그래서 이거를 일단 넣고 이것도 이제 다 쌌고 이 정도면 깔끔하죠? 제가 삼십 킬로그램 꽉꽉 채워가지고 들고 올 거예요. 아메리카노를 만들어왔습니다. 매뉴얼이 바뀐 게 엄청 많잖아요. 그래서 지금 그런 거 하나하나 보면서 공부를 하고 가려고 합니다. 뭐야, 여기 아이패드를 넣고 아이고, 가방 싸기 완료했습니다. 신발도 오랜만에 신어주고
Time for having beer now.
Oh my gosh. Wow. We definitely look like... Oh my gosh, the weather. I can't believe this. 아, 이게 행복인가? 너무, 너무. 여기 왔습니다. 원피스, 새로 산 원피스 입고, 타투도 하고.
Oh, that'll be perfect. Do you want me to take one of you guys?
It's okay.
That's perfect. Yeah.
Yay! Take me, yeah. Oh my gosh.
You can go there and take photos though.
Oh, yikes.
I was thinking it's closed.
They were, well.
Is it this one?
I think it's this one. 좀 기념으로 사고 싶긴 한데 이게 얼마냐면요. 이십 정도 하고 비싸긴 한데.
That we can explore.
So we can go everywhere. Gap is really cheap.
In U S, right? Yeah.
We had a nice photos.
음.
Now I'm hungry.
체리를 살 거예요. 체리. 와, 이런 야채들 너무 싱싱하다. 지금 나갔다가 이렇게 <laughs> 오피스에 내팽개쳐놓고. 아, 근데 오늘 이거 진짜 잘 입고 다녔다. 아무튼 오늘 아울렛 가서는 별거 안 사고 니트 샀어요. 왜, 왜 이렇게 근데 커 보이지? 근데 크게 입으려고 약간 겉옷 개념으로 입으려고 샀는데 타미힐피거에서 이거 되게 커 보인다. 아, 그냥 엑스라지 살 거예요. 투 엑스라지를 사가지고 이게 육십 달러로 돼 있는데 여기서 오십 퍼센트를 해가지고 삼십 달러에 샀어요. 그리고 판도라에서 반지 하나 샀어요. 이거 두 개에서 나 생일 선물. 그리고 냉장고 보면은 완전 너저분하죠? 진짜 던져놓고 오늘 나갔다 왔거든요. 빨리 나가려고 장까지 받았어요. 맥주랑
이거는 스테이크 샀고 수박 먹고 싶어 샀고 이거는 맥주 안주로 새우 샀고 베이글이랑 별거 상관없는데 이거 뭐지? 아니 체리! 체리도 샀고 필라델피아 치즈도 샀고 이거는 오늘 다 마실 거야. 이거 다 마실래 거야.
여기는 좀 제가 더 산 거? 진짜 들고 오느라 진짜 죽을 뻔했어. 양배추 이런 거 개, 괜히 샀어. 제가 학수고대하던 거. 트레제메 헤어스프레이. 이거 완전 승무원 스프레이라고 유명한 건데 드디어 사게 됐습니다. 이거는 그냥 보여드릴게요. 이건 참치예요. 참치인데 그 캔에 안 들어있고 이렇게 들어있는 게 더 건강에 좋다 그래가지고 이거 샀어요. 감자도 있고요. 이거! 이거 알프레도 소스인데 이거 진짜 쌌어. 일 점 얼마였나? 아무튼 그래서 두 개 샀어요. 그리고 이거 분쇄 커피인데 이것도 싸서 한번 사봤어요. 이거 모카라떼래요. 그래서 맛있을 것 같아서 한번 사봤어요. 이거 근데 열기가 조금 아깝다. 예쁘게 해줬네. 안에 들어있어야 되는데 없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 그냥 어? 나오나? 아이폰이 좀 더 초점 잘 맞추네요. 이렇게 큐빅. 짜잔.
헐. 아, 얼굴 에바 너무 부었어. 곧 다시 가야 돼요. 가기 싫다. 이제 집에 왔어요. 집에 왔는데 보이십니까? 진짜 이십오 킬로그램인가? 저희가 삼십 킬로그램까지, 삼십 킬로그램까지 들고 올 수 있는데 이십오 킬로그램 맞춰가지고 다 싸왔어요. 아, 진짜 무거워 죽는 줄 알았네. 아무튼 정리하고 샤워하고 밥 먹을까 아니면 잘까 모르겠어요. 미국산 고기 맛있겠죠? 스테이크 해 먹으려고 어제 해동시키고 잤어요. 그냥 어제, 음, 공항에서 마그넷도 샀어요. 예쁘다.
So do all my friends.
This is big time, Gloria. People buy all sorts of crap on there. Hey, I'll finally get to use my spray-on hair.
Great. So come.
Honey, you moving out?
Five more years. A little help here? This is why we suggested the violin. A cello is more.